피아노를 배우면서 힘들어하는 10가지는 1. 기술적인 문제. 초보자들은 손가락 움직임이나 건반, 터치 방법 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어려운 곡을 연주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 2. 지루함. 반복적인 연습 과정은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어린 학생들은 흥미를 잃기 쉽습니다. 3. 압박감. 선생님이나 부모님의 기대나 압박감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자신감을 잃고 연주를 싫어할 수 있습니다. 4. 음악적 취향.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 스타일과는 다르거나 관심 없는 장르의 곡을 연주해야 하는 경우에도 싫어할 수 있습니다. 5. 시간 부족. 학교나 다른 활동으로 인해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기 어려워지면서 피아노 연습을 소홀히 하게 될 수 있습니다. 6. 경쟁심. 다른 학생들과의 경쟁심이나 비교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거나 자신감을 잃을 수 있습니다. 7. 개인적인 성향. 어떤 사람들은 예술적인 표현보다는 이론적인 측면에 더 관심이 있을 수 있고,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이론보다는 실제 연주에 더 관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차이로 인해 피아노 연주를 싫어할 수 있습니다. 8. 환경적인 요인. 소음이나 불편한 환경 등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9. 선생님의 지도 방식. 가르치는 방식이나 피드백이 적절하지 않거나 너무 엄격하거나 무관심한 경우에도 학생들이 싫어할 수 있습니다. 10. 기타. 신체적인 불편함이나 건강 상태, 경제적인 문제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해 피아노 연주를 싫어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들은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일반화하기는 어렵습니다. 따라서 각 학생의 특성과 상황을 고려해 적절한 교육 방법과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학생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즐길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.